안녕하세요. 엄지네 농장입니다. 아직 아침 저녁으로 춥고 영하의 날씨라서 노지에 바깥에서는 야채를 키울 수 없기에 오늘은 하우스 안에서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쌈채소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집에 있는 작은 화분이나 포토가 있길래 저렇게 포토에다가 흙은 한 7부, 8부 정도만 채워줍니다. 씨앗을 넣고 위에 또 덮을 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7부, 8부 채워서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우리는 하우스 안에 넓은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넓은 판에도 한번 심어 보려고 몇 판을 같이 넣어 봅니다. 역시 흙은 너무 많이 담지 말고 저렇게 한 3분의 1, 2분의 1 정도? 그 정도만 담는 게 나중에 또 물을 주고 씨앗을 넣고 흙을 덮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저 정도가 적당합니다.
상추씨를 넣어 볼게요. 상추씨는 이렇게 생겼어요. 약간 길쭉하게 고루고루 조금씩.
씨앗은 골고루 적당하게 흙뿌림을 해줍니다. 적당이란 말이 참 힘들죠. 한 포토에 한 20개에서 30개 정도 넣은 것 같습니다. 며칠 후면 싹이 나고 쑥쑥 자라서 푸성귀로 밥상에 오를 그날을 생각하며 열무, 상추, 쑥갓, 씨앗을 넣어봅니다.
다음에 열무씨, 다음에 쑥갓.
큰 판에도 열무씨를 적당히 뿌려줍니다. 조금 많이 뿌려줘도 나중에 큰 거부터 뽑아 먹고 작은 건 또 좀 크면은 뽑아 먹고 그래도 되니까요. 이런 것이 이제 시골에 사는 재미가 아닐까 싶어요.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해서 키워서 먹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
씨앗을 다 넣었으면 씨앗이 보이지 않게 흙을 이제 적당히 넣어주시고 수분이 마르지 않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커가는 과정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